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대박 수익을 드리고 싶은 트레이너 대박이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더리움인데요. 자, 지금 이더리움 차트 보시면요. 이거 단순한 하락이 아닙니다. 이 하락 패턴이 무려 세 가지나 떴는데 rising wedge 패턴과 double top 패턴은 완성되진 못했지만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 head and shoulder 패턴의 완성까지. 이게 어떠한 의미냐면요. 지금 이더리움 정말 민감한 구간에 있고 강력한 하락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하락 위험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앞으로의 이더리움 어떤 식으로 움직임을 가져갈 것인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 제가 이러한 영상 하나 만들려면요, 차트 분석하고 편집하고 정리하는 데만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은 기본으로 듭니다. 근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삼 초면 끝나죠. 여러분, 이 두 번의 클릭이 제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더 정확한 타점과 더 빠른 분석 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자연스럽게 우상향할 수 있겠죠. 응원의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이더리움 하락 패턴 세 가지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보시면요, rising wedge라는 패턴과 완성되지 못한 double top 패턴, 또한 head and shoulder 패턴까지 이 세 가지 모두 하락 패턴입니다. 저희 함께 이 패턴들이 어떠한 패턴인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ising wedge라는 패턴입니다. 이 rising wedge가 뭐냐? 보시는 것처럼요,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면서 마지막에는 하방 이탈할 확률이 매우 높은 패턴입니다. 물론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태까지의 확률을 보았을 때 하락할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차트에 대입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rising wedge 패턴, 저점은 계속 높아지는데 고점도 높아지죠. 결국 마지막에는 하방 이탈을 해주었다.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이 double top 패턴 또한 형성이 되려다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 넥라인을 뚫고 내려가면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완성이 되었다. 심지어 이 head and shoulder 패턴도요, 이 넥라인을 뚫고 내려갔잖아요. 이 넥라인을 이 하단으로 보았을 때 이 구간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도 있었지만, 현재 많은 투자자들이 이곳을 바닥이라고 보지 않고 바닥을 이곳으로 보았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 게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원화 차트 또한 마찬가지로 패턴들이 나와주면서요, 현재 head and shoulder 패턴까지 완성이 되었다. 여기서 의문이실 수 있는데요. 원화 차트를 왜 보냐? 아니 유에스디티 달러 차트만 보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러신 분들 계실 텐데요. 특정 시간에는요, 이 원화 차트를 꼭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의 코인 거래량 중에서요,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이십 퍼센트 절대 작은 숫자 아닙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과요, 아시아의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이 오전 여덟 시부터 오전 열한 시인데 이 시간대를 아시아 킬존이라고 부릅니다. 이 여덟 시부터 열한 시, 이 시간 동안은요, 업비트 등 원화 차트가 먼저 움직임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 유에스디티 달러 차트가 따라오는 흐름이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 원화 차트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런데 유에스디티 차트는 멀쩡하네? 뭐야, 이거 안 맞잖아. 너 헛소리 했네. 안 떨어지겠네. 이게 아니라요. 원화 차트가 떨어졌지만 유에스디티 차트가 안 떨어졌어. 그렇다면 이제는 유에스디티 차트가 떨어질 수도 있다. 지금 매수하지 말고 조금 보수적으로 안정적으로 접근을 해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업비트로만 하시는 분들도요, 유에스디티 차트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이런 식으로 아시아 킬존이 있듯이 다른 나라 또한 킬존이 존재하니까요. 다시 유에스디티 차트를 보시면 현재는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요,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면 double top 패턴까지 완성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장에도 불구하고요, 저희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요, 이더리움 실시간 매매 타점 계속해서 쏴드리고 있다. 심지어 수익 또한 내고 있다. 수익을 낸다는 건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실시간 하락장, 실시간 대응해야 되는 이런 장에서는요, 저희 소통방 이런 식으로 함께 대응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심지어 저희 채팅방이요, 월 한 달 수익률만 해도 현물은 무려 칠십오 퍼센트 이상, 승률은 백 퍼센트 전부 이겼다. 선물은 누적 수익률 이천삼백칠십 퍼센트, 승률 또한 구십일 퍼센트 이상, 굉장한 수치죠. 여러분들 이러한 수치 사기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러실 수 있는데요. 저희 소통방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들어오시면요, 과거 채팅 내역, 매매 관점, 타점 전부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작 절대 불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또한 업비트 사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현물 종목들은요, 저희가 영상은 찍지 않고 소통방을 통해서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업비트만 사용한다, 난 현물만 한다 이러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제가 올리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영상 설명란에 이 링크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실 텐데요. 이 링크 클릭하신 후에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요. 전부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 제출 버튼 클릭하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난 이런 거 너무 귀찮다, 아 잘 모르겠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이나 들어오시면 이 상단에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대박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이더리움은요, 하락 패턴이 세 가지나 나타났고 추가적인 하락 또한 가능할 수 있다. 물론 현재는 반등이 나온 상황이다. 하락이 있다면요, 큰 하락이 있을 것이고 이러다가요 갑자기 호재로 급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매매 타점 잡아드리기보다는요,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적인 선물 대응과 선물 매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소통방 이게 뭐냐 그러실 수 있는데 설명드리자면요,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영상 관점이나 매매 타점들, 중요 기사, 중요 정보들 전부 소통방 통해서 먼저 공유해드리고 찍고 있습니다. 또한 적중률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백 퍼센트 만족 중이십니다. 타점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요, 이더리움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상승일지 하락일지, 상승으로 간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될지, 하락으로 간다면 우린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이런 정보들이나요, 탐욕지수 같은 매매하실 때 필요한 정보들 보내드리고 있고요. 심지어 오늘도 계속해서 매매 타점 쏴드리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저희 소통방 보셨다시피 현물 결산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한 달 만에 수익률입니다. 선물은 이천삼백칠십이 퍼센트, 심지어 수익률 또한 현물은 백 퍼센트 전부 맞췄다. 선물은요 구십일 퍼센트, 굉장히 높은 수치죠. 현재 이백오십오 명이나 들어와 계시고요. 이 소통방은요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직접 과거의 매매 타점, 수익 내용들, 정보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 조작 절대 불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수익 볼 수 있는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시냐? 지금 보시는 이 영상 하단에요, 이 링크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설문조사 같은 창으로 넘어오게 되실 텐데, 이 중간 부분에 보시면요, 체크 가능한 박스들이 많을 겁니다.
만약 나는 그냥 관점 공유방만 들어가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첫 번째 체크, 나는 투자 상담이 하고 싶다, 코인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궁금한 것이 많다 이러신 분들은 두 번째 체크, 난 이런 건 별로 관심 없고 급등 코인, 현물, 업비트 코인 궁금하다 이러시는 분들 세 번째 체크, 난 이제 혼자서도 매매를 해보고 싶다, 물론 너네 영상 훌륭하지만 내가 직접 따라하지 않고 매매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차트 연어 매매법 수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이거 네 개 다 필요하시다 이러시는 분들은요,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 전부 체크 후에 하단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난 이런 거 너무 귀찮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댓글에 있거나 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대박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저희 이러한 소통방이요, 들어오실 때 금전적인 요구 전혀 일절 없습니다. 무료 소통방입니다. 제가 필요한 건요, 유튜브의 성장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인사이트 또는 응원의 한 말씀 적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고 여러분들은 제 타점과 정보 공유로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하게 된다면 서로 너무 기분 좋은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현재 이더리움 헤드앤숄더 패턴이 끝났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고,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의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지 다시 저항을 맞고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줄 것인지 차트 보다가요, 움직임 보이게 된다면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인사이트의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